미안하대.
야, 이거 뒤에 올려.
사과해.
유튜브에 올려.
사과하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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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또 맞았어. 아까.
라이어.
아, 야, 지금 경기 게임 진행을 하죠, 게임 진행을.
맞아, 게임하자, 게임하자.
뭐 할 건데?
물통 세우기 아니야? 야스!
야, <laughs> 야, 물건 세우기?
오케이, 딱밤 맞기다, 딱밤 맞기. 아,
야, 지금부터, 지금부터.
오케이, 이거 이거
아,
아니, 팀으로 해, 팀으로.
이거 이거 한 다음에 이거 한 다음에 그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워밍업으로 꼴찌 한
사람이
어.
새끼 딱밤 맞기 하자. 뭐 준하이부터 오른도
오케이, 오준 세워.
오케이.
어,
시계 방향.
이렇게?
어.
어.
나이스.
못하는 애가 막 딱밤이라고?
감각이 없냐? 어, 딱, 그냥 딱 일단 꼴등이니까 딱밤 한 대 맞고 시작하자.
꼴등 꼴등. 어.
어,
오케이, 오케이.
꼴등.
꼴등만.
할게요.
와, 진짜 너네 감각이 없냐? 이렇게 한번 감각 살려주고. 좋다.
오.
오.
야, 그냥 one, two, three.
잘하니. 나 갖고 와.
야, 여기서 딱 하면 저기 가서 세레모니 죽여도 된다.
아.
와, 진짜 감각이 없어 너네.
오. 아, 나 뗐다.
어우.
형.
공중볼.
아.
되겠나, 마 되겠나, 마 되겠나, 마 되겠나.
마마마.
이 정도는 돼야지.
마마 정수야, 마마.
정민아, 정민아.
먹으라고.
지금 김호신 대 이정민 싸움입니다.
아, 정민아!
아!
성의를 들어, 진짜.
이겼다, 그냥 끝낼게.
와.
아, 이거 찌그러진 거 뭐야? 진짜로?
아니야, 아니야.
야, 집중해라.
마 기본이 세 개 올리라고.
존나.
아, 아, 성의가 없어,
와, 뭐하냐, 너네.
아, 찌그러졌어, 이게.
얘는.
야,
나
아, 그냥
이거
아까,
해.
하다가 지야.
아까 거 세운 건데, 진짜.
야, 호진아.
아, 내가 맞아도 돼.
지금 이게 용인대랑 전주대 십육 강전 승부차기를 생각해야 한다니까?
오, 됐.
마지막 칠 점 장면 그거 생각해봐. 어디 걸어 주는 거야?
하기 싫네, 하기 싫어.
아, 왜 이렇게 못생기지?
어이, Vamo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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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amos. 야, 야, 보이게, 보이게, 보이게.
아, 잘못했어.
가운데로 와, 가운데로.
가운데로, 가운데로.
나
야, 한쪽 때렸다, 이미.
자, 여러분.
야, 여드름 없냐?
잘못했어.
소리로 증명해드리겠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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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에이, 제발. Vamos!
준하이, 준하이. 준하이랑.
마.
나, 나, 나 이렇게 해줄게. 아, 야.
아, 야.
뭐하는데?
아,
힙살 맞다.
두대 때렸으면.
<laughs> 나중에 유튜브로 확인하시고.
아, 왜 이렇게 지랄해.
오케이, 야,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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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무슨 게임, 다음 무슨 게임.
한 번 더, 한 번 더.
안 나.
아, 한 번 더.
아니, 한 번도 아니야, 한 번도 아니야.
아,
딱 한 번.
다른 게임, 다른 게임.
아, 아니 아니. 진행자 진행 진행.
진행 켜.
다른 게임. 제로?
제로 딱밤 맞기?
오케이, 이거 보이게 해야 되거든, 살짝. 살짝 이렇게 열어, 약간 열어.
몸, 몸방향 열어야 돼.
가위바위보 해야지. 순서 정해야지. 안 내면 주다 말고.
오케이.
어차피 요렇게잖아.
요렇게.
제로 제로 육.
제로 제로 이.
저, 저, 둘.
제주 다섯.
둘, 셋.
제로 제로 제로. 어. 아, 늦었는데 저 새끼.
응, 저, 저, 저.
아, 뭐 늦었는데.
제로 제로 셋.
저, 저, 둘.
둘, 넷.
어.
와.
둘, 셋.
아. 아.
이거라? 끝이야? 한 바퀴 돌았어?
응.
아, 그렇네.
근데 두 개 다 했어 벌써?
아니, 그냥 이번에 한 판만.
아예.
두 개 한 판.
아, 맞아?
제로 제로 제로. 아.
<laughs> 아, 말이랑 손이랑.
제로 제로 하나.
제로 제로.
제로 둘.
오케이.
제로 제로 둘. 아.
이제 한 바퀴 돌 때까지.
제로 제로 제로.
제로 하나. 아.
제로 제로 셋.
오케이.
왜 왜 왜 왜 왜? 제로 제로 하나.
제로 둘.
제로 제로 하나.
가스.
왜 이렇게 좋아?
제로 제로 하나.
제로 둘.
아! 제로 제로 하나.
나잖아.
아야, 좋아, 좋아, 좋아.
긴장했네.
제로 제로 셋.
가스!
아, 진짜.
야, 이거 이거 딱밤이야 이것도?
어, 약간이지.
됐다.
지도 걸려?
제로 제로 제로.
제로 제로 하나.
제로 제로 하나.
제로 제로 하나.
제로 제로 제로.
제로 제로 둘.
제로 제로 제로.
제로 제로 제로.
아!
락밤.
이런 거 개세게 때려야 돼.
아! 아, 잘 맞았어.
아야. 아, 유튜브 이거 뭔데 깡이?
어, 야.
제대로 해라 제대로.
어제 촌놈 새끼.
왜 이렇게 세?
야,
왜 이렇게 세 이게?
준화이가 게임.
야, 야, 이따 니 뒤졌다. 아, 야, 당신 뭐 할래?
준화이가 게임.
물통 세우기 할래?
아니.
아니, 준화이.
보여줘 보여줘.
야, 뭐, 뭐 좀비 게임 뭐. 야, 야, 아니면 그 우리
형 거랑 비슷한 거야.
하나 빼기 하자. 오케이. 하나 빼기.
이거 머리만 좋으면 할 수 있는데.
아 근데 처음 다 못해.
하나 빼기를 다 같이.
안 내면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 한 빼기. 안 내면 가위바위보. 한 빼기.
아, 시간이 없어 내가.
오케이, 너 찌찌.
아니야,
나
야, 야, 좀 돌려.
바꿨잖아, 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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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봐.
아니, 아니, 빠야, 빠야. 아니, 근데.
야, 야.
빨빨 해.
가위바위보. 한 빼기.
아, 오케이.
세이.
가위바위보. 한 빼기.
오케이.
안 내면 진다,
한 빼기.
아!
짜싸.
뭐야, 너.
에이에스엠알, 에이에스엠알.
얘만 때릴 거지.
어.
야, 기다려봐. 아, 저, 예. 아, 보여야 돼, 보여야 돼.
그죠?
네, 소리를 바로 들어보세요. 야, 두 개로 가야 돼, 이거. 이거 두 개로 가야 돼, 마이크.
빠보! 괜찮아?
아.
어, 아, 씨.
에이, 짝밥인데?
괜찮냐?
야, 타임. 근데 이거만 이거는 이건 때리기 있어?
그니까 그건 없긴 해.
아, 아니, 약했잖아, 근데.
네, 네, 네. 네.
방금.
아니, 난.
아 근데 잠깐만 잠깐만 감정 좀 죽이고 하자, 죽이고.
봐봐, 봐봐. 근데 방금 컨택이.
나 얘한테 감정 없다. 니한테만 감정했지.
방금 무. 오케이.
무슨 게임 할래?
준화이가 정해.
아, 무슨 게임 할래? 무슨 게임 할래? 무슨 게임 할래?
아 그럼 진 사람이 게임 정하게 하자.
오케이.
그러니까 준화이가 정해.
아, 근데 안대가 있으면 좋은데. 눈 감고 술래잡기 막 하고.
수건으로 하면 돼.
진짜?
이제 오 초다.
안 봐, 안 봐, 안 봐, 안 봐. 아, 한다고.
그냥 시작하고 오 초.
어.
간다. 시작.
어, 터치! 터치! 터치!
야, 안 보이게 해야 밑에 진짜.
아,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여기 보이잖아.
야, 보이게 하면 재미가 없어.
아, 진짜 안 보여, 진짜 안 보여.
길 안 보여야 돼.
진짜 다
<laughs> 이정이 맞았어.
어? 아씨. 아유, 별 박을까봐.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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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늦었어 늦었어. 아.
아.
진짜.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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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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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아 병신.
아!
시원하죠.
구육
육십사.
뭐해? 구육이랬잖아. 오십사네. 너도 이거나 아, 이거나 해 먼저.
삼오십오, 삼십오, 시간아 좋다.
칠육.
오십육.
삼오십오, 삼십오, 시간아 좋다.
팔육.
사십팔, 육십구,
오십사, 칠육,
삼십이.
너 이거나 하러 가. 너.